최근 루이바오가 엄마 워토우를 들고 도망치는 루발장 사건이 큰 웃음을 안겼는데요. 뜻밖의 팬들은 이때 루이바오의 영리함이 돋보였다며 감탄했다고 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느 때와 같이 실내 방사장에서 엄마 아이바오와 함께 시간을 보내던 루이바오. 실내 방사장으로 향하는 문이 열리자마자 루보르기니라는 별명처럼 쏜살같이 뛰쳐나갑니다. 밖으로 나온 루이는 곧바로 먹이가 놓인 평상으로 직행했고 엄마의 커다란 워토우를 입에 한가득 물고 잽싸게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빵을 훔치는데 성공하고 신나게 뚱땅거리며 도망가는 루발장. 바로 옆에 워토우의 원주인 아이바오도 있었지만 아이바오는 루이가 먼저 도망가는 바람에 미처 보지 못했어요. 아이바오는 주키퍼가 워토우를 주지 않았다고 생각했는지 대문 앞에서 지켜보고 있는 송바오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루이바오는 상황을 파악해버린 아이바오에게 워토우를 도로 빼앗겼죠. 이 흥미로운 도주극을 지켜본 팬들은 마치 빵집 오픈런 하는 걸 보는 것 같다. 빵순이 savage girl 루이라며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동시에 루이의 특정 행동에서 루이가 얼마나 영리한지를 느꼈다고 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날 루이바오가 실외로 향하는 방사장 문이 열리자마자 워토우로 직행했다는 것이죠. 실내에 있을 때부터 워토우를 가져갈 계획을 미리 짜고 나온 듯 했는데요. 곧 있으면 실외 방사장으로 향하는 문이 열릴 것이고 밖으로 나가면 평상에 놓인 대나무 근처에 워토우가 숨겨져 있다는 것까지 루이바오는 다 알고 있던 것입니다. 이 점을 포착한 한 팬은 루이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계획을 세웠을 거라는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루이바오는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 행동하는 똑똑한 판다 루박자라는 것이 이번 사건으로 증명되었죠. 사실 루이바오의 영리함과 계획성은 이전부터 눈에 띄어왔어요. 바오 팬들 사이에서 큰 이슈가 되었던 루이바오가 나무에 끼었던 그날, 루이는 아주 비범한 방법으로 나무를 올라갔었습니다. 대부분의 판다들처럼 나무 기둥을 타고 올라간 것이 아니라 이미 땅 쪽으로 내려와 있는 얇은 나뭇가지를 잡고 거꾸로 매달린 채 올라갔었죠. 사건이 있기 얼마 전부터 루이는 내려온 나뭇가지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일반적인 방법으로 올라갈 수 없는 나무를 보고 루이바오만의 특별한 방법을 스스로 연구해서 올라갔다는 점이 놀랍기만 합니다. 이처럼 루이바오는 슬기라는 이름답게 점점 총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날이 갈수록 영리해지는 루이바오를 지켜본 팬들은 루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똑똑하다, 정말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였구나라며 기특해했습니다. 앞으로도 팬들은 똑똑하고 사랑스러운 루이바오의 성장을 응원할 것입니다. 우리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사람을 배려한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후덕이들은 진작부터 이를 느끼고 있었는데요. 송바오와 있을 때와 오바오와 있을 때 루이후이가 전혀 다른 행동을 보였기 때문이죠. 우리 바오 패밀리들은 판다월드의 모든 주키퍼들을 잘 따르고 좋아하지만 누구와 있는지에 따라서 다른 케미를 보여주는데요.
우선 송바오와는 우당퉁탕 서로 장난을 주고받는 극성 케미로 웃음을 안겨주고 있어요. 특히 후이바오는 송바오와 함께 있을 때 저 세상 텐션이 되는 것으로 유명하죠. 두 판다가 어릴 적 송바오는 우리 후이는 깨물기에 늘 진심이에요라며 후이바오가 최선을 다해서 깨물고 만족해한다고 직접적으로 언급했었고, 루이바오 역시 후이만큼은 아니지만 송바오의 반응을 조심조심 확인해가면서 깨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판다, 오바오와 있을 때는 전혀 다르죠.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오바오와 있을 때는 유독 자매 같기도 하고 소녀스럽기도 한 몽글몽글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곤 합니다. 오바오 앞에서 루이바오와 후이바오는 장난식으로라도 무는 모습이 발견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오바오와 있을 때는 상대적으로 더 순둥이, 애교쟁이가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팬들은 쌍둥이가 이모 앞에서는 세상 수줍은 요조 판다가 따로 없다며 귀여워했죠. 오바오 이모와 장난을 칠 때 두 판다는 과격한 행동보다는 살며시 툭툭 건드리는 모습을 자주 보이는데요. 어느 날은 오바오가 루이바오에게 가까이 다가가니 루이가 이모의 손목을 아주 살며시 잡는 장면이 목격된 적이 있어요. 이를 본 팬들은 마치 이모가 할부지보다 약한 걸 아는 것 같다, 힘 조절을 하며 살살 만지는 게 눈에 보인다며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루이후이의 언니 푸바오도 오바오 이모 앞에서는 유독 부끄러운 소녀 모드가 되곤 했는데요. 이모가 다가오면 얌전히 손길을 느끼거나 편하다는 듯 배시 웃곤 했죠. 오랫동안 바오 패밀리를 지켜봐 온 팬들은 푸바오가 이모와 있을 때는 비교적 더 순둥한 면을 보인다는 것을 캐치하고 자신의 힘에 이모가 다칠까봐 배려하는 것 같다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죠. 이처럼 우리 바오 가족은 상대의 힘을 인지하고 다르게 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렸을 적엔 송바오를 자주 깨물던 루이후이도 지금은 자신의 힘이 아주 세진 것을 아는지 예전처럼 송바오에게 힘을 줘 장난치는 행동들은 줄었는데요. 주키퍼를 배려하는 쌍둥이들이 기특하지 않나요? 친근함을 표현하면서도 함께하는 사람을 배려하기까지 하는 우리 바오 가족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많은 팬들은 감동을 나눴습니다. 우리 루이바오와 후이바오는 날이 갈수록 더 돈독한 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루이바오가 높은 나무에 오르다 가림막 틈으로 떨어지는 아찔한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때 주키퍼님들과 함께 현장에 있던 후이바오의 우애 깊은 행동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후이바오는 먹이에 이끌려 가다가도 언니 생각을 떨칠 수 없었는지 이내 나무 쪽으로 돌아왔어요. 위기에 처한 언니가 걱정되는 걸까요? 후이는 루이를 구하려고 달려온 주키퍼님들 옆에 꼭 붙어서 기웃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이 귀엽고 기특해 팬들은 흐뭇한 미소를 참을 수 없었고 후이바오에게 판월 1199 조대원 후대장이라는 별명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아기 판다 자매의 깊은 우애가 바오 팬들의 마음을 사르르 녹였다는 것이겠지요? 루이와 후이가 서로를 아끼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이번뿐만이 아닌데요. 지난달 루이는 실내 방사장에 남아있고 후이만 엄마와 함께 밖에 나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두 친구는 무려 5시간이나 떨어져 있다가 재회한 셈이었는데요. 후이바오가 어부바나무 위에 있는 것을 발견한 루이바오.
루이는 바로 가까이 다가가 동생을 꼭 끌어 안아주었습니다. 평소에는 함께 장난치며 개구진 모습을 보여주는 언니지만 팬들은 이 순간만큼은 루이바오가 얼마나 후이를 아끼고 사랑하는지 한눈에 느꼈다고 해요. 루이는 이전에도 동생 후이를 예뻐해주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되었는데요. 찰싹 달라붙어 얼굴을 비비기도 하고 후이를 안고서 귀와 이마를 앙앙 물기도 했죠. 바오 팬들이 사랑스러운 아기 판다 자매를 깨물어주고 싶은 것처럼 루이바오도 귀여운 후이바오를 깨물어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비록 루이가 후이보다 몸집은 더 작지만 동생을 품에 안아 예뻐해주고 싶은 마음이 엿보입니다. 이런 루이의 사랑스러운 애정 표현에 후이가 보인 반응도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는데요. 후이는 평소 감정 표현이 확실해 싫으면 싫다고 바로 나타내는 성격이지요. 그런데 후이도 언니의 애정 표현이 싫지 않은 듯 도망치지 않고 가만히 받아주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을 사랑해주는 행동이란 걸 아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후이바오가 먼저 루이를 향해 애정 표현을 한 적은 없었을까요? 후이는 몸을 치대며 직접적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언니 루이와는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지난 11월 엄마 아이바오가 루이를 훈육하려고 루이를 물고 내려가려고 했을 때였어요. 이때 후이는 든든한 지원군처럼 다가와 언니 루이를 꼭 안아주고는 엄마에게 팔을 내밀며 대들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를 깨물려는 귀여운 반항을 보이기도 했죠. 소중한 언니를 지켜주려는 듯한 후이의 모습은 기특하기 그지없었는데요. 이렇듯 사랑스러운 아기 판다 자매가 사이좋게 지내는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은 팬들에게는 더없이 큰 기쁨이자 행복입니다. 앞으로도 루이와 후이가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함께하기를 많은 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